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분석은 로또 강세하고 강강세에 현재 올라가져 있습니다. 수요일 날이고요. 수요일 저녁입니다. 아마 내일은 목요일, 될 수 있으면 목요일 날 제가 정리를 웬만하면 다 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자료가 조금 그거 하거나 하면 금요일까지도 가죠. 어쨌든 최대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제가 처음부터 방송했던 내용들을 다 알고 계신 분들은 오늘 방송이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 그걸 앞에 거를 못 보셨다라고 하면 조금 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를 잘 모르죠. 이제 옛날에 나왔던 자료들을 묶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하면 요렇게 묶여있는 아이들, 즉 노란색과 보라색이 묶여있는 이 아이들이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 하나 묶여있는 아이들을 볼게요. 하나, 둘, 셋. 보라색과 노란색이 묶여있는 아이들은 3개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이쪽에다가 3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보라색과 밤색이라 그러죠. 보라색과 밤색이 모여있는 아이들은 또 표시를 했습니다. 걔는 여기에 하나라고 표현을 해 놓았어요. 자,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핵심인데 어디에 써먹을 수 있느냐 하면 우리가 강세 구간을 이미 우리 회원님들은 아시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은 다 아십니다. 강세 구간의 특징이 뭐냐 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강세 구간을 했을 때 어디가 나와야 되느냐, 즉 강세 구간은 여기죠. 노란색에서 몇 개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쵸? 이제 그거까지는 다 알고 계신 내용이에요.
노란색을 보시게 되면 세 개의 번호가 묶여져 있습니다. 1, 2, 3, 7, 8, 9, 28에서 33, 40에서 42까지가 강세 구간에 영향을 줍니다. 처음 시청하시는 분은 또 강세 구간에 영향을 주는 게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저 노란색에서 최소 두 개의 번호는 나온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저렇게 묶어놨던 번호를 여기에 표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차크를 볼게요. 이번에 차크를 보시게 되면 묶여있는 아이들, 노란색과 보라색으로 묶여있는 아이들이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있었습니다. 두 개. 그리고 보라색과 밤색으로 묶여있는 아이들은 역시 두 개가 존재를 합니다. 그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두 개와 두 개가 존재합니다. 번호는 지금 아실 필요가 없죠. 두 개가 존재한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두 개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총 보라색의 개수는 7개입니다. 총 보라색의 개수는 7개예요. 요건 요걸로 바꿀게요. 그래서 하나, 두 분류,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분류는 뭐냐 하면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4라는 숫자가 적혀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 하면 이 밤색 부분이 4개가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4개가 존재했었다. 자, 이제 말로 가면서 풀어볼게요. 여기서부터 풀겠습니다. 자, 우리가 3개가 존재했을 때, 노란색 3개가 존재했을 때 뭐죠? 바로 여기에 묶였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존재했을 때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뭡니까? 밤색과 보라색이 연결되었을 때 바로 여기죠. 역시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총 개수는 7개였고요. 당첨 번호는 2개가 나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디에서? 보라색에서 2개가 나왔다. 번호가 뭐예요? 11번과 17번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왜 반복해서 내려가면서 보셔야 되냐 하면 이것을 보셔야 어떤 내가 주장하는 어떤 확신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쵸? 자, 다시 보시게 되면 내려가면 노란색에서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그죠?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당첨 번호가 두 개가 나왔다는 거죠. 하나는 보볼이 나왔고요. 12번 나왔고, 정확하게 보볼까지 따지면은 세 개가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왜 이것을 하느냐? 뭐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분석의 위치를 알고자 하는 거예요. 당첨 번호의 위치를 알고자 하는 거거든요. 자, 또 내려가겠습니다. 또 내려가서 7일 때 세수가 나왔어요. 요거까지 다 포함하십시오. 세수 나왔는데 그것이 묶여 있죠. 묶여 있습니다. 묶여 있기 때문에 자, 묶여 있는 곳에서 나왔어요. 특이점이죠. 그 다음 거 볼게요. 그 다음은 하나, 둘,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개였을 때 나오지 않았죠. 그쵸? 그리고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빠르게 진도 나가겠습니다. 7일 때 세 개 나왔고요. 세 개 나왔고요. 제로 나왔습니다. 하나 나왔고요. 제로 나왔어요. 하나 나오고 제로 나왔죠. 우리는 이때까지 이것을 보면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첫 번째, 보라색에서는 2에서 3수는 반드시 출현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에는 3개였을 때 노란색이, 그죠? 보라색과 3개로 뭉쳤을 때 보시면 공통점이 뭐예요? 3개가 나왔을 때에는 공통된 아이들한테서만 나오고 끝났어요. 맞죠? 이쪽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3개가 나왔는데 공통적인 묶인 아이들한테서 나오고 끝나버렸어요.
그렇죠? 그게 한 가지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뭐냐 하면 공통수에서 나오지 않고 이 옆에 뭐죠? 밤색의 아이들도 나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서 우리가 볼게요. 밤색의 아이들은 보니까 애들이 다 안 나와. 그쵸? 다 전멸이야. 공통되는 애들은 아, 얘들은 멸할 가능성이 매우 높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그러면 공통수가 아닌 아이들한테서, 즉 이 아이들이 아닌 아이들한테서 나올 수 있죠. 바로 6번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3번이 거기에 해당되고요. 그렇죠? 여기에 한 개, 두 개가 많게는 세 개까지가 공통수가 아닌 아이들한테서 출현을 해요. 자, 그럼 정리됐죠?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번에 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두 개가 되었고요. 만약에 우리가 뭐예요? 이 7이라는 숫자에서 두 개가 나온다면, 그쵸? 두 개가 나온다면 이 공통수의 아이들한테서 나와야 되겠죠. 번호는 19, 20, 25, 26번입니다. 그런데 이 옆에 아이는 뭐예요? 우리가 아까도 봤듯이 멸하는 성향이 강해요. 강하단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뭡니까? 11, 12번 그리고 35, 36번이 여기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크게 적어서, 즉 뭐야? 만약에 공통된 부분에서 나오려면 19와 19하고 20 그리고 25하고 26에서 나오고 끝나버려야 돼. 그럼 나머지 아이들은 어떻게 돼요? 나머지 아이들은 안 나와야 돼요. 그 나머지 아이들이 뭐예요? 잠깐만요. 얘부터 하고 얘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안 나오는 아이들은 뭐예요? 약한 아이들 11, 12 그리고 3, 5, 36이 됩니다. 자, 요거부터 하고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에서 나오면 나머지 아이들은 약하더라. 그 약한 아이들이 뭐예요? 15, 16. 이쪽에는 21번, 22번. 이쪽에는 37과 38. 물론 우리가 세수 나올 때도 있었잖아요. 결론은 여기에서 나오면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뭐예요? 아웃이다. 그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되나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아이죠. 이 아이. 즉, 매칭이 안 된 아이는 어떻게 되던가요? 나오죠. 그게 뭐예요? 나오는 아이는 그럼 뭐야? 뭐가 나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아이는 뭐였어요? 번호가. 그 아이는 번호가 이렇게 됩니다. 자, 7번과 8번. 제가 이거를 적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45번이에요. 자, 이제 우리는 정리가 어느 정도 되었습니다. 맞죠? 정리가 어느 정도 되었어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강세 구간에서 번호가 나와야 되는 번호들을 한번 지정해 보자는 거예요. 지정해 보면 어떻게 돼요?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 노란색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건 알아요. 맞죠? 그러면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게 뭐예요? 1, 2, 3번이 있죠. 그리고 7, 8, 9가 한 자리가 있죠. 거기에 7, 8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또 넘어갑니다. 28번부터 33번까지, 28번부터 33번까지는 여기에 없어요. 그쵸? 여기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40에서 41, 42까지 여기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있는지를 보자고요. 40과 41의 위치는 40, 41, 42 위치는 여기입니다. 28에서 33까지의 위치는 여기에요.
7하고 9, 8, 9의 위치는 여기죠. 1, 2, 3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우리가 처음으로 지정했던 번호하고 얘들이 출현해야 되는 번호들하고 어떻게 되나요? 지금 우리는 최소 강세 구간이 몇 개였었어요? 강세 구간이 총 9개 중에서 얘는 9개 중에서 7개의 강세 구간이 미리 만들어져 있습니다. 열이 되든지 8이 되든지 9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한두 개는 이 노란색 구간에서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위치를 보니 어떻게 돼요? 나와야 되는데 위치를 보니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아이들의 범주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처음으로 돌아갔을 때 반드시 나와야 되는 아이들은 뭐예요? 바로 이 아이죠. 번호는 뭐예요? 여기 있죠. 이 아이가 나올 가능성이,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아이죠. 거기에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여기에 들어있죠. 노란색. 그쵸? 자, 그럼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나요? 무엇을 선택해야 되냐면 이놈한테서 번호를 가지고 갈 건지 아닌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약한 놈, 이놈은 버릴 건지 그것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했던 그거를 한번 자료를 볼게요. 보울분포 분석에서 뭐예요? 우리 이거 다 알고 있는 번호죠. 여기에서 나와야 되죠. 그죠? 맞잖아요. 그러면 이 번호들을 여기에 한번 어디에 있는지 한번 해봅시다. 일단 우선 3 하나부터 한번 해볼게요. 3 하나가 어디에 있나요? 여기. 2 하나는 여기. 4 하나는 여기. 9번은 여기. 19는 여기. 25는 여기. 35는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죠? 여기에 지금 중복되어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19번과 25번이 노란색과 보라색의 아이들의 겹쳐져 있는 번호가 되고요. 맞죠? 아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죠? 여기에 아이는 35번이 되죠. 그죠? 35번. 9번의 아이는 여기가 됩니다. 이제 이것과 이런 것들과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렸던 뭐죠? 라인 분석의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써먹어서 그 번호의 위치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강세 구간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강세 구간을 회원님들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그냥 분해해 버린 거예요. 번호를 더 쪼개 버린 거예요. 쪼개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냥 아, 들어서 복잡해서 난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에서 번호를 선택을 할지, 두 수를 선택할지, 아니면 최소 두 수는 나와야 되죠. 얘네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여기에서 나와야 돼요. 15, 16, 2 1 2, 3, 7, 3, 8에서 두 수가 나와야 됩니다. 모르시는 분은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11, 12, 3, 5, 3, 6은 약하다. 또 한 개 뭐죠? 여기죠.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7, 8, 45에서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걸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생방송은 잠깐 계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